야.
깨우지도 않고 밥때가 됐는데 깨우지도 않고.
응, 밥 때 됐는데 깨우지도 않고.
에휴, 밥 먹고 있는데 손발이나 만졌었고.
<laughs>
소화 안 되게.
아이고, 우리 도하.
방구 껴버릴까. 응아 해버린다.
<laughs> 우리 도하가 고생이 많네, 엄마 아빠 때문에.
몸이.
오! 응아했어!
와.
<laughs> 밥 먹다가 응아했어.
말이 시가 됐네.
응아했어.
응아 해본다 했더니 응아 해본다.
<laughs>
와.
아이고, 잘했어. 우리 도하 잘했어. 응아했네. 아이고, 잘했어. <laughs>
냄새.
아이고, 잘했어.
냄새. 이 정도면 샜는데?
오, 아이고, 잘했어, 우리 도하.
잘 먹었어.
<laughs> 잘했어.
잘했어.
밥 다 먹고 씻으러 가자.
근데 좀 이따가 가야 되지 않아? 밥 다 먹고. 우와.
<laughs> 마지막 한 발이 남았어.
한 번 더 썰래?
<laughs> 10번만 꿀떡꿀떡 할까? 꿀떡꿀떡, 꿀떡꿀떡. 10번만 꿀떡꿀떡 하면 다 먹겠네. 10번만 꿀떡꿀떡. 우와, 다 먹었다, 다 먹었다.
다 먹었어.
아, 마지막까지.
아. 네. 원테이크.
<laughs> 마지막까지.
아유.
자, 이제 트름하고 씻으러 가자. <laughs>